두 번째로 찾은 곳은 하동군 적량면에 위치한 한 테마마을인데요. 1200년을 이어온 전통차 농업의 시배지로 세계 중요 농업유산에 등재되어 세계로부터 인정받은 하동에서 녹차 못지않게 찾게 된다는 것은 바로 그윽한 맛과 향으로 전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는 커피입니다. 지리산 구제봉 자락에 위치한 커피 문화마을. 7,000평 부지에 세미나실과 교육관, 카페관, 야외 공연장, 로스팅 체험장, 펜션까지 조성한 테마 빌리지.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커피 문화 독립국 대표 홍경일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조선 커피의 맛과 가치를 풍미 가득 전하고 있는 홍경일 대표. 우선 커피 문화마을 한켠에 놓여 있는 항아리를 찾아가 봤습니다.
커피를 이렇게 자연 상태에서 이렇게 좀 건조 발효시키는 중입니다. 저희가 추구하는 그 맛의 정체성은 그 시절을 좀 거슬러 올라가서 역사 속에 존재하는 조선시대 후기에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왔던 그 시절, 그때의 맛은 어떠했을까? 이거를 좀 조명을 좀 하고요.
가배, 고의 같은 이름으로도 알려져 있는 조선 후기 대한제국이 태동할 즈음 들어온 서양의 차, 커피. 그때 그 맛을 제대로 구현해내기 위해 원두의 로스팅 과정부터 세심한 정성을 들이고 있는데요.
보통 한 15분 정도 커피를 볶고 있습니다. 보면
이제 이것도 하는 거네요?
예, 이제 커피가 처음에는 딱딱한데 이제 열을 계속 공급을 하다가 보면 그때 딱 하고 딱딱 이렇게 터져요. 지금 여기 있는 거는 한 20년 전에 이 드럼이 무쇠로 된 드럼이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에어로 하는 로스터기가 있고, 이런 작은 5kg, 2.5kg 그런 로스터 커피를 볶는 기계가 있고, 저쪽에 보이면 저쪽 거는 또 조금 15kg 정도를 담당하는 커피의 그 양에 따라서 커피 기계가 조금 달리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술자에 따라 원두의 풍미에 확연한 차이를 보이는 아날로그 로스터. 20년 이상 꾸준히 커피의 맛을 연구해온 홍경일 대표의 손끝에서 탄생되는 커피의 향과 풍미. 그 맛이 사뭇 기대되는데요. 마을에 위치한 카페관으로 들어서면 운치 있는 분위기 속에서 인상 깊은 커피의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매화를 연상케 하는 다양한 차 도기까지 준비된 경남 하동의 테마빌리지.
양탕국이라는 것은 이제 뜻으로 보면은 이제 뭐 서양에서 들어온 탕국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커피를 드시러 오시는 게 아니라 양탕국이라니까 이제 무슨 탕인 줄 알고 드시러 오시는 분들이 처음엔 제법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양탕국이라는 것이 커피라는 의미라기보다는 우리의 커피 문화로 이제 만들 수 있는 것이 그런 매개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지금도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양탕국을 추출하는 방법 또한 특별한데요.
네, 양탕국 우림식, 그리고 절임식, 감흥식 이렇게 저희가 맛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커피에서 사용하는 그 여과기, 양탕국 절임식 추출법, 이렇게 한번 저희가 간편하게 내려봐 드리겠습니다. 이 페이퍼를 이렇게 접으셔서 이렇게 하고, 여기를 보시게 되면 커피를 상시 이렇게 절여 놓습니다. 8시간 정도 요 사이를 냉장실에서 늘 절여 놓습니다. 물의 비율을 좀 낮고 커피 가루의 비율이 좀 높게 이렇게 떠서 이렇게 일정한 방향으로 한도 이렇게 걸러주고 있죠.
절임식으로 만들어진 조선 커피 양탕국.
네, 한번 맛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갓 추출한 양탕국의 맛을 직접 음미해봤는데요.
아, 부드럽고 깊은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뜨거운 물을 하나, 둘, 네, 하나, 둘. 그 향과 맛을 이렇게 코로, 이렇게 후각으로 한번 느껴보시면은 커피가 어떻게 맛이 만들어지고 있는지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저으시면 이렇게 갈색 펌드가 이렇게 버블이 많이 생기죠. 여기 이제 이렇게 그냥 바로 이렇게 쭉 이렇게 부어줍니다. 너무 쉽고 단순하죠. 네, 이렇게 나갑니다.
원두의 신선함이 살아있는 우림식 양탕국.
감흥식 추출법으로 내린 양탕국, 감흥식 양탕국은 어떤 맛인가? 커피를 이렇게, 이렇게 가늘게 갈았습니다. 양탕국 그 감흥식 추출법은 이렇게, 이건 외어법인데요. 중앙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가에서부터 시작해서 중앙으로 오는 외어법도 얼음물을 가지고 네, 네, 슬렁슬렁, 슬렁슬렁, 네, 슬렁슬렁 이렇게 그 오일 성분이죠. 오일 성분, 유성분이 아주 잘 빠져나왔다. 지금 이와 방식으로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끈적끈적한 겁니다. 요거는 지금 보양 커피 양탕국 이런 표현을 좀 이렇게 해서 예, 시원하게 드시면 마치 그 과즙을 드시는 것처럼 예.
풍미 있는 양탕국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사발이라는 것은 우리 민족의 정체성이 있는 이제 그릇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커피라는 것을 담아서 우리의 어떤 하나의 문화로 이렇게 다가가고 싶은 것이 사발을 내는 이유입니다. 네.
와, 여기 분위기도 제대로 한몫하는데요?
추출법이 다양한 것도 진짜 인상적이고요.
아, 저도 조선커피 완전 먹고 싶어요. 맛이 진짜 궁금하다.
어.
음.
건강차를 시작으로 커피 와인, 카와, 그리고 양탕국 룻과 양탕국 진액까지 조선커피의 맛을 코스로 특별하게 즐길 수 있는 카페 문화마을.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가졌다고나 할까라는 생각. 그러니까 복합적인 거죠. 1년에 사계절이 있는데 봄에 매화, 벚꽃, 여름에 신록, 가을에 낙엽, 겨울에 흰 눈 쌓인 지리산을 다 가진 느낌?
정감 넘치는 마음으로 가꾸는 마을. 사라져가는 것들의 가치를 깨닫고 지키려는 그 마음씀이 더욱 빛났던 경상남도 하동의 테마빌리지. 특별하고 근사한 하루를 선물하는 테마마을에서 그 모든 즐거움을 누려보시길 바랍니다.